가슴과 등 부위의 근육 피부 감각을 담당하는 체성신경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장의 문제가 체성신경계로 전달되면서 등 부위의 근육 긴장과 열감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율신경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황상철 원장입니다. 여러분, 등이 뜨거운 배열증 때문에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배열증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실제로 제일 많은 원인은 가족이나 사회적 관계에서 발생하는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 다음으로 돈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 이 두 가지 종류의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발생하죠. 그런데 잘 알려지지 않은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로나입니다. 코로나에 걸리고 나서 배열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뒤 아니면 백신 접종 후에 가슴 통증이나 두근거림 같은 심장 관련 증상을 느껴보셨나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슴이 아니라 등이 뜨겁거나 아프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코로나 바이러스나 백신 부작용이 등의 통증과 열감으로 나타나는 걸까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지금부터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준비되셨나요? 코로나십구는 단순히 호흡기에만 영향을 미치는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감염된 많은 환자들이 심장과 혈관 문제를 경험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이러스가 신체의 중요한 효소인 안지오텐신 전환효소와 깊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는 우리 몸의 세포 표면에서 혈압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전환 효소를 통해 세포 내부로 침투한다는 거죠. 이 수용체는 심장, 폐, 혈관뿐만 아니라 신장과 소화기관에도 널리 분포되어 있습니다. 심장 손상의 주요 원인으로 전환효소 수용체와 심장 세포 침투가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심장 근육 세포에서 전환효소를 통해 침투한 뒤에 세포 안에서 증식하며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 근육 세포가 손상되거나 죽게 되고 결과적으로 심근염이나 심부전과 같은 심장 질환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과도한 면역 반응이 생길 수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후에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강하게 작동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면역 반응이 너무 과도할 때 발생해요. 이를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합니다. 이 폭풍은 심장 주변에 심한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과 심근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산소증이 있어요. 코로나십구 환자들은 폐렴으로 인해 폐기능이 저하되고 체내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장은 산소 공급이 부족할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기관 중 하나예요. 저산소 상태가 지속되면 심장 근육이 손상되고 부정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혈전 현상과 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혈액 응고를 촉진해서 혈전을 유발할 수 있어요. 혈전이 생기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거나 불규칙해지고 심근경색이나 심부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장이 손상되면 이 신호는 단순히 심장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심장은 교감신경계를 통해 척수의 티원에서 티파이브 분절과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내장체성 반사입니다. 내장체성 반사는 우리 몸의 내장 기관에서 발생한 문제가 체성구조, 즉 근육이나 피부로 신호가 전달돼서 통증이나 긴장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말해요. 심장의 신경신호가 척수로 전달되고 척수에서 체성신경을 통해서 등이나 어깨 근육으로 퍼지는 겁니다. 심장의 신호가 전달되는 경로는 심장에서 발생한 자극이 척수 티원에서 티파이브 분절의 교감신경을 타고 척수로 전달이 됩니다. 이후에 척수에서 체성신경으로 신호가 전환되면서 주변 근육의 근-, 긴장이나 통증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심근염이나 심낭염이 있는 환자들은 가슴뿐만 아니라 등, 어깨, 심지어 왼쪽 팔에 통증을 호소할 수 있는 겁니다. 코로나십구와 백신의 심장 관련해 부작용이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백신도 드물게 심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엠알엔에이 백신에서 젊은 남성들에게 심근염이나 심낭염 사례가 보고된 바가 있어요. 백신 접종 후에 강력한 면역 반응이 유도되면서 드물게 면역계나 심근이나 심낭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심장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방사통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따라서 흉통 및 숨가쁨, 두근거림과 함께 등의 이상감각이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서 심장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등이 뜨거운 이유를 생각해 볼까요? 그렇다면 왜 심장 문제는 하필 등이 뜨겁다거나 뻐근하다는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신경 연결 때문입니다. 티원에서 티파이브 분절은 심장뿐만 아니라 가슴과 등 부위의 근육 피부 감각을 담당하는 체성신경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장의 문제가 체성신경계로 전달되면서 등 부위의 근육 긴장과 열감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이는 신경경로의 특성 때문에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몸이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 근육 긴장이나 통증과 같은 경고등을 켜는 거죠. 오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백신이 심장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 신호가 등의 통증과 열감으로 나타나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심근염, 심낭염, 부정맥 등 다양한 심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이런 문제는 내장 체성 반사를 통해 등, 어깨, 팔로 통증이 방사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방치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에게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심장이 아닌 소화기관 문제로도 등이 뜨거울 수 있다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